자, our homes aren't just ecosystem. 우리의 집은 그냥 단지 생태계인 것이 아니다. They are unique one. 그것들은 독특한 생태계. 그것들은 독특한 생태계다. 분사구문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는 그냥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hosting species. 그래서 이 종들을 수용하는 that are adapted. 여기는 지금 수동태로 사용됐다. 자, 실내 환경에 적응되어진. 그러니까 adapt는 원래 우리가 자동사로 많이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에 의해서 강제로 적응되어진이라는 개념을 주기 위해서 수동태를 쓴 거야. Adapt를 쓰면 그냥 수동이 아니라 능동을 쓰면 틀리느냐? 그렇지는 않다라고 봐야 돼. 자, 그 다음. 자, 그래서 실내 환경에 적응되어진 종들을 수용하는 아주 독특한 생태계이다. 그리고 A and B, pushing evolution in new direction. 새로운 방향으로 진화를 push, 밀어나가는, 그러니까 이 진화를 그 이끌어 나가는 독특한 생태계이다. Indoor microbe, insect and rat have all evolved 음. The ability 어쩌고저쩌고. 자, 실내의 미생물, 곤충 그리고 이 쥐들은 모두 진화시켰다. 능력을. 어떤 능력? To survive our chemical attack. 우리의 화학적 공격을 공격에서 살아남는 능력을 진화시켰다. 뭐 하면서? 또 분사구문이죠. Developing resistant to antibacterial insecticide and poison. 그래서 저항을 발달시키면서 그래서 그 항균제 그리고 살충제 그리고 독, 독 이거는 이제 쥐를 얘기하는 거지. 쥐더 그 쥐약. 음. 자, German cockroach are known to have developed. 자, 독일 바퀴벌레들은 be known to 뭐뭐하다고 알려져 있다. 발달시켰다라고. 어. Distaste for glucose. 그 당에 대한 혐오를 발달시켰다라고 알려져 있다. 자, 이런 거는 to have pp 완료 부정사라고 하는 거죠. 주절보다 과거, 현재 알려져 있는 건데 현재 발달시킨 게 아니야. 더 전에, 더 전에 이런 진화가 일어났겠지. 어. 그래서 그래서 glucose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계속적용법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네. 근데 뒤에 보니까 주어부터 동사부터 나왔으니까 주격이겠지? 그러니까 그리고 그것은 흔하게 사용되어진다. 어. 미끼로서 in roach traps. 그래서 이 바퀴벌레 함정에서, 바퀴벌레 덫에서 미끼로서 흔히 사용이 된다. Glucose. 근데 그거를 갖다가 이 바퀴벌레들이 어 저거 먹으면 죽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싫어하는 그러한 특성을 발달시킨 거야. Some indoor insect, 몇몇 실내의 곤충들은, 자, 계속적용법이 들어갔는데 중간에 들어갔기 때문에 후치 수식하면 돼. Which have fewer opportunity, 더 적은 기회를 가지는 실내 곤충들. 자, 뭐 할 기회야? To feed, 먹을 기회. 어. Than their outdoor counterpart, 그들의 실외 어, 상대방보다는, 그러니까 이제 집이 집 안이 아니라 집 바깥에서 사는 어, 얘네들보다는 밥 먹을 더 적은 기회를 가지게 되는 실내 곤충들은 seem to have developed the ability, 능력을 발달시킨 것처럼 보인다. To survive, 생존하는 능력을. When food is limited, 음식이 제한되어질 때. 삼 번이라고 할게요. 어, 그러니까 더 적게 먹고도 생존한다는 얘기야. 어, 그냥 오랫동안 못 먹으면서도 생존한다는 얘기고. 자, Dune and other ecologists have suggested that, 둔과 다른 생태학자들은 that절을 제시해 왔다. As the planet become more developed and more urban, 행성이 더 발달되어지고 그리고 더 어, 도시화되면서, 여기 사이에 as 뭐뭐 하면서가 하나 들어간 거야. that절 that절의 주어가 바로 나온 게 아니라 as절이 하나가 더, 더 나온 거예요. 이거는 이 번이라고 하자. 자, more species, 더 많은 종들이 빈칸할 것이라고 제시해왔다. Over long enough time period, 긴, 충분히 긴 시간의 기간에 걸쳐, over, 뭐뭐, 아, 뭐뭐에 걸쳐, 뭐뭐한 이후, indoor living could drive our evolution too. 실내의 삶이 우리의 진화를 또한 이끌 수도 있을 것이다. Perhaps my indoor self represent the future of humanity. 아마 나의 실내 생활을 좋아하는 자신이 미, 어, 인류의 미래를 나타낼 것이다. 어, 그러니까 이제 곤충들이 그렇게 진화한 것처럼 우리도, 인간도, 그러니까 이제 집순이, 집돌이라 그러지. 어. 자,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래서 답은 삼 번이겠지. 더 많은 종들이 특성을 진화시킬 것이다. 대시 하나 생략되고 그들이 필요로 하는 특성. 이거는 목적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
실내에서 번창하기 위해 그들이 필요로 하는 특성을 진화시킬 것이다. 그래서 여기 앞에 뭐 cockroach 얘기도 있었고 microbe, insect, rat 얘네가 모두 어 이런 그 실내 환경에 맞추어서의 능력을 발달 진화시킨 거니까. 여기까지.